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는 사순절 매일 묵상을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통해서 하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사 장은 이렇게 두 가지 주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언약서 낭독 및 준수 맹세, 두 번째 시내산 등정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볼까요? 언약서 낭독 및 준수 맹세. 자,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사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아멘. 자, 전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씀 일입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칠십 장로들을 데리고 올라오되 그들로 멀리서 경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말씀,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러니까 나머지는 멀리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고 모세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게 하는 은혜를 주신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모세가 이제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반응을 하죠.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아멘. 자, 오늘날로 비교하면 이렇게 할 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자, 듣는 회중들 성도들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자, 이 고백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고백이 있어질 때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더욱더 크신 은혜를 주시지 아니하겠습니까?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나 들을 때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온전하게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기도하셨잖아요. 기도하실 때 어떤 기도를 하셨습니까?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했죠. 그 속에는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그래서 그 고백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류에게 구원의 길이 열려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읽고 또한 듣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고백하게, 고백하시고 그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남은 생애 동안 순종의 삶이 있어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근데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모습을 한번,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그 환경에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오늘 또 복이 있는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시내산 등정입니다. 볼까요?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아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임합니다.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 돌판을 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모세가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하나님 산으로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여호수아, 참 훌륭한 모세의 동역자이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부하라고 표현됐네요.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자, 모세와 함께한 여호수아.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황을 보니까 구름이 산을 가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에서 머물렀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이 시내산 어디일까요? 네, 내가 머무는 그곳, 우리 집, 우리 교회, 이 땅의 모든 교회, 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면 참으로 좋겠죠. 자, 어쨌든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일곱째 날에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다. 자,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나요? 아니면 특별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언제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게로 가까이 오라 하실까요? 우리 그날을 꿈꾸면서 늘 준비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사십 일 사십 야. 그러니까 밤낮으로 사십 일을 산에 있었다. 자, 힘들었을까요? 외로웠을까요? 아니면 기쁨이 넘쳤을까요? 아니면 감탄이, 감복이, 감동이 넘쳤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참으로 즐거웠겠죠. 자, 우리도 매일매일 사십, 사십 주야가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남은 생을 살아가면 참으로 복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감동 감화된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도 이 사순절 이십사 일째를 맞이했는데 오늘도 시내산은, 시내산에 올라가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십사 장 언약서 낭독 및 준수맹세와 시내산 등정에 대한 내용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적이 일어나는 사순절 스물넷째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